안녕하세요. 스페이스 솔루션의 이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esize Face와 Replace Face 간단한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Resize Face는 원통형이나 원뿔형의 면의 직경 및 기울기를 변경하고요. 인접해 있는 blend 면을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원통형이나 원뿔형의 사이즈를 변경을 손쉽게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Replace는 내가 면을 선택을 해서 참조될 면을 선택하면 그 면으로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blend가 삭제가 될 수가 있고요. 형상 삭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형상이 삭제가 되면서 기준면이 곡면이라고 하면 그 곡면에서 offset을 주면은 곡률을 갖는 두께를 새로 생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먼저 파일 오픈해 주시고요. Resize Face 기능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숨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Resize Face를 command 창에 쳐서 Resize Face라고 있고 여기에 눈 모양이 있습니다. 눈 모양으로 켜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Resize Face 클릭해서 원통형을 선택을 하면 Equal Radius라는 부분이 자동으로 체크가 됩니다. 동일한 R 값을 갖는 원통형이 선택이 된 거고요. 여기서 20으로 변경을 해주고 Apply 해주면 실린더 형상이 지름이 변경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면을 선택을 해주면 동일한 R값을 가진 원통형이 선택이 되는데 하나의 실린더만 변경하고 싶다 하면 Equal Radius로 체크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름값을 10으로 변경을 해주고 Apply 해주면 blend까지 같이 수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원뿔형을 선택을 해보면 각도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각도를 2도로 변경해서 Apply 해주면 원뿔형의 형상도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기능이니까요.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일 오픈해서 Replace Face 파일을 오픈해주고요. Replace Face도 마찬가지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라서 이 앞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먼저 이동일 될 면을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이동이 될 이 chamfer 면을 선택해주고 MB2를 눌러서 다음 단계로 간 다음에 참조 면을 선택을 해주면 삭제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이 면을 선택해주고 MB2를 누르고 참조면을 이 면으로 선택을 해주면 형상이 삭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컨트롤 Z를 눌러서 Replace로 면을 두 개를 연속적으로 선택하고 MB2를 눌러서 참조면을 선택해주면 두 개의 형상이 이렇게 한 번에 변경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이 면을 이 시트 면으로 replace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을 선택해서 MB2를 눌러서 이 교체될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서 distance에서 offset을 이 기준면에서 10mm를 더 주겠다 하는 형상을 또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리셋을 눌러서 이번에는 이 면을 선택해서 면으로 replace를 시킨 다음에 기준이 되는 면에서 20mm만큼의 형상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Replace Face는요, blend를 삭제를 할 수가 있고요. 시트 body에 replace를 시키면서 곡률 형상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replace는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한 번씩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고생하셨습니다.